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독서의 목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독서의 목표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첫째로 정보의 획득과 이해를 위한 독서가 있습니다. 독서 활동을 통하여 획득한 지식과 정보를 유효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고 중요한 정보와 중요하지 않은 정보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. 정보의 획득과 이해를 위한 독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문학 작품의 이해와 감상을 위한 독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작품에 드러나 있는 사회적, 역사적, 문화적 측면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작품에 대한 반응을 자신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다양한 저자나 주제, 장르의 작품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. 작품의 분위기에 맞게 낭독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. 그것이 문학 작품의 이해와 감상을 위한 독서입니다. 세 번째는 비판적 분석과 평가를 위한 독서입니다. 독서 자료에 제시된 주요한 문제나 정보, 아이디어, 경험 등에 관하여 다양한 관점에서 적절하게 판단하고 자신의 의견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논리성이나 명료성, 이해성, 간결성, 독창성 등의 측면에서 글을 평가하고 서로 다른 접근 방식이 지니고 있는 다양한 효과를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것이 비판적 분석과 평가를 위한 독서입니다. 마지막으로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한 독서가 있습니다. 독서 자료에 제시된 인물들과 내적인 대화를 통하여 사회적 의사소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글쓴이의 아이디어와 흥미 등을 고려하여 사용된 언어와 표현 방식의 특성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것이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한 독서입니다. 지금까지 독서의 목표는 무엇이라 생각하나요?에 대하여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